안녕하세요. LA의 비트쇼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롤러코스터 같은 한 주를 지나고 있습니다. 흔들흔들 올라갔다 내려갔다. 어떠신가요? 롤러코스터 탈 때 갑자기 훅 떨어지면 이렇게 <laughs> 그런 느낌 드시죠? 혹시 떨어지신 분은 안 계시죠? 원래 안 떨어집니다. 떨어질 것 같은 거지 진짜 떨어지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원래 그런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마음이 편한데 괜히 불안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자, 힘드신 분들은 눈을 감고 있으셔도 괜찮겠습니다. 이런 거 보지 마시고 그냥 눈 감고 그냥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청룡열차 출발합니다. 자, 먼저 이더리움 현물 ETF 성적. 오늘 블랙록은 7천만 달러 유입, 피델리티 3,400만 달러, 비트와이즈 1,600만 달러, 나머지는 미비하고, 그레이스케일이 3억 4,600만 달러 유출. 그레이스케일 미니가 살짝 받아주긴 했습니다. 5,800만 달러. 하지만 오늘도 1억 5,200만 달러 순유출로 마감합니다. 이더리움 상황 아찔합니다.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보다도 더 빠른 속도로 유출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걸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빨리 털어버리고 간다, 매를 빨리 맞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비트코인 현물 ETF 성적, 블랙록이 7천만 달러 유입, 나머지는 조용하고요. 그레이스케일이 3,900만 달러 유출. 그래서 오늘은 3,100만 달러 순유입. 자, 비트코인이 이렇게 조용한 걸 보니까 월가의 관심이 비트코인에서 이더리움으로 살짝 향하고 있지 않나. 이더리움이 지금 어마어마한 유출 때문에 살짝 아찔한 상황을 지나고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긍정적입니다. 일단 관심을 받고 있고 털어버릴 걸 털어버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에서 우리가 예전에 확인해 봤듯 이더리움도 곧 정상 궤도에 올라설 테고 자금 유입은 필연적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황당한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재단의 지갑에서 이더리움이 92,000개가 움직였다고 합니다. 7년 동안 아무 움직임이 없었던 그런 지갑에서, 이게 이더리움 재단의 지갑인데 92,000개의 이더리움이 슥 움직여버립니다. 왜 움직였는지는 알 수 없는데 on-chain에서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92,000개의 이더리움. 그런데 왜 지금 타이밍에, 뭐 다른 이유로 그렇게 했겠지만 지금 안 그래도 불안한 상황에 이렇게 많은 자금이 슥 움직이면 시장이 불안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이건 별로 좋지 않은 경솔한 행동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스탬프에서 마운트곡스 채권자 상환이 오늘부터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뭐 시장은 별 움직임 없이 잘 커버를 하고 있죠. 나이스 커버. 일단 자, 얼마 전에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마운트곡스의 피해자라면 어떤 결정을 내리시겠냐? 10년 전에 뺏긴 비트코인을 다 돌려받았다면 이걸 파시겠냐?
52% 정도가 안 팔고 그대로 100% 홀딩하겠다, 이렇게 답을 해주셨고요. 20% 정도는 다 판다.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적당히 나눠서 팔겠다, 부분적으로만, 이렇게 답을 해주셨습니다. 자, 우리들의 생각 말고, 구경하는 사람 말고 실제 피해자들의 의견은 어떨까? 설문조사가 있었는데요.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 계신 마운트곡스 피해자 467명이 참여했습니다. 이 중에서 260명이 하나도 안 판다, 0% 판다. 압도적으로 높고요. 68명은 1에서 25%까지 팔겠다. 26명이 25%에서 50%까지 판다. 50%에서 75%까지가 14명, 75에서 99%까지가 11명이고요. 100% 다 팔겠다. 88명이었습니다. 오, 제 설문조사에 참여하신 분들의 의견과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좀 더 많이 홀딩하는 걸로 이렇게 선택을 해주셨고요. 100% 다 팔겠다는 20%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게 이 투표를 한 사람들이 몇 개를 보유하고 있는지는 모릅니다. 아무래도 비트코인을 많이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 더 위쪽으로, 많이 홀딩하는 쪽으로 기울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상대적으로 적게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파는 쪽으로 그렇게 선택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런 모습들을 크라켄 거래소의 거래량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었죠. 지난달에 비해서 며칠 동안, 지난 일주일 동안 크게 다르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비트스탬프, 오늘 보상이 나갔는데 별다른 움직임은 보여지고 있지 않습니다. 아, 얼마나 다행인지. 마운트곡스 10년 동안 늘 악재로, 불안감으로, 공포 조장으로 늘 작용해 왔었는데 이제 이렇게 털어버리고 뒤로 하고 갈 수 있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대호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마운트곡스 물량이 아직 다 나간 게 아니에요. 아직 60% 이상 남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충격은 초기에 거의 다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제는 어느 정도 감당해 낼 수 있는 예상 범위 안에서의 움직임일 수밖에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요즘 비트코인 채굴자들이 항복을 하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줄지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채굴자들이 힘들고 항복을 하고 주저앉는 건 아닙니다. 자, 화면에서 보시는 건 마라톤 디지털, 세계 최대의 비트코인 채굴 회사 마라톤 디지털이 1억 달러 비트코인을 구매하여 full HODL, full 존버를 단행한다, 이런 발표를 합니다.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을 안 파는 거에서 그치는 게 아니고 추가로 1억 달러를 사서 이것까지 모아서 더 가지고 간다. 왜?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갈 테니까 미래에 대한 투자다, 이런 의미인 겁니다. 자, 이렇게 마라톤 디지털이 1억 달러 비트코인을 샀다라고 영상을 만들어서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전략적 자산으로 준비한다. 자, 전략적 자산하면 뭐가 떠오르죠? 요즘 많은 정치인들이 비트코인을 미국의 전략적 자산으로 대차 대조표에 담아야 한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케네디 주니어, 이 사람은 금, 은, 비트코인을 전체 자산의 1% 정도를 담아놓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점진적으로 늘려가자라는 계획을 발표하고 있죠. 자, 화면에 보면 신시아 루미스 상원 의원이 이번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비트코인을 전략적 자산으로 준비한다라는 법안을 발표한다고 합니다. 트럼프가 자기 입으로 이런 주장을 펴지 않아도 어쩌면 신시아 루미스 말에 동조만 해도 분위기가 뜨거워지지 않을까. 그런데 트럼프가 자기 입으로 비트코인이 미래고 비트코인을 전략적 자산으로 엄청나게 담겠다, 나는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보다 더, 이렇게 얘기하면 더할 나위 없겠죠. 자, 이렇게 도널드 트럼프가 비트코인 2024 이 행사의 연사로 나서게 되죠. 바로 27일입니다. 미국 시간으로 27일, 한국 시간으로는 28일 기대가 되는데 비트코인 2024는 오늘 벌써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 벌써 많은 순서가 진행되었고 많은 발표가 있었습니다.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이게 아닐까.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봅니다. 블랙록의 로비 미치닉은 매우 놀랍습니다. 어떻게 비트코인 ETF 보유자들이 이렇게나 강력하게 구매를 한 다음 홀딩을 할 수 있을까? 너무 놀랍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기대 이상이다. 비트코인 ETF를 사는 사람들이 산 다음에 시장이 좀 출렁출렁하면 팔 수도 있는데 강하게 홀딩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차피 부자들이고 너무 큰 비중은 아니기 때문에 설명을 들은 대로 배운 대로 잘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블랙록이 팔아버리면 어떡하나 이런 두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블랙록의 ETF는 블랙록이 사는 건 아니고 블랙록의 고객들이 사는 겁니다. 그런데 이 고객들이 한두 명이 아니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엮여 있고 또 많은 주체들이 있는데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 홀딩하고 길게 길게 내다보고 있다. 그래서 앞으로의 비트코인 가격은 매우 안정적일 수밖에는 없다라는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사이클을 지나면서 변동이 있을 수밖에 없지만 그 변동의 폭이 계속해서 줄어들 수밖에 없다. 하지만 장기 우상향. 오늘 이런 뉴스도 나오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도널드 트럼프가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로 받은 정치 후원금이 400만 달러를 넘어서고 있다. 이제는 코인과 한 배를 타버린 도널드 트럼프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우리가 대형 펀드는 언제 들어오나, 연금 펀드, 국부 펀드, 뭐 보험, 또 큰 기업들 패밀리 오피스 막 들어온다는데 도대체 언제, 지금 뭐 개미들만 조금 들어와서 분위기 띄우고 있는 거 아닌가. 어쩌면 소수의 기관들, 소수의 부자들, 뭐 그 정도 규모가 아닐까, 약간 이런 실망감을 느끼고 계신 분들도 계십니다. 자, 그런데 5월 달에 위스콘신 주에서 시범적으로 연금 펀드를 비트코인에 투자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늘 이런 소식이 나왔습니다. 저지시티, 뉴저지에 있는 도시인데요. 이 시의 연금 펀드를 비트코인 ETF에 투자하려고 준비 중이 아니고 벌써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시장이 발표하고 있습니다. 아, 시장이 잘생겼네. 이런 잘생긴 사람들의 과감한 용단이 계속해서 이어져야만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미국의 대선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트럼프가 거의 대통령 된다, 완전히 우세하다, 뭐 이런 분위기가 지배적이었는데 조 바이든이 미끄러지고 슬쩍 빠져나가고 나서 살짝 구도가 바뀌고 있는 게 아닌가. 화면에 보이는 건 카말라 해리스입니다. 카말라 해리스를 중심으로 민주당이 똘똘 뭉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멘텀을 받아서 살짝 뜨거워지고 있는 그런 느낌인데 여러 설문조사에 의하면 많이 격차를 줄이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설문조사에서는 트럼프를 44% 대 42%로 앞서고 있다, 해리스가 앞서고 있다, 이런 뉴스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코인 투자자들의 마음이 살짝 불안해지고 있는데, 트럼프를 꼭 응원해서가 아니고 코인만 놓고 보자면 트럼프가 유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거 좀 불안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내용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정 매체에서는 해리스가 트럼프를 앞서고 있다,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그런 자료까지도 나옵니다. 하지만 그걸 일반화시켜서 바라보긴 좀 어려울 것 같고 잠깐 이 해리스가 탄력을 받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작 중요한 건 경합주입니다. 경합주에서 어떤 결정이 나느냐. 최근 경합주의 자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시건, 트럼프가 46대 45로 앞서고 있고요. 위스콘신, 여기서는 동률입니다. 47대 47. 조지아주 48대 46으로 트럼프가 앞서고 있고요. 아리조나도 역시 49대 44로 트럼프가 앞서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펜실베니아도 역시 48대 46. 이걸 박빙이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해리스가 요즘 민주당이 똘똘 뭉치는 바람에 탄력을 받아서 살짝 쫓아오고 있다, 이 정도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 가장 잘 진단하고 있는 도박사들의 예상은 어떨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프리딕핏, 도널드 트럼프 57, 카말라 해리스 45, 트럼프가 크게 앞서고 있고요. 폴리마켓, 트럼프 62, 카말라 34. 이렇게 트럼프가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이게 뒤집어지기는 매우 어렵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고요. 월가에서도 트럼프 트레이드라는 투자 전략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라고 가정하고 포트폴리오 조정을 하는 그런 월가의 모습이 확인되고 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여러 기대치를 갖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당선되면 코인에게는 매우 좋겠다. 또 금리 인하가 빨리 돼야 되겠다. 그리고 여러 대형 펀드들에서 자금이 쑥쑥쑥쑥 빨리 들어와야지 코인이 떡상을 할 게 아닌가, 이런 기대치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코인 관련 소송 이런 것들도 빨리 마무리가 돼야 되겠고 여러 기대하는 바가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대하는 시간에 기대하는 방법으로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하나 따져보면 우리의 기대에 어긋나는 방향으로 갈 수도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큰 방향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리 가든 저리 가든 돌아가든 결국은 우리가 원하는 기대하는 방향으로 지금 이 전체 코인 시장이 함께 척척척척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희망을 갖고 우리의 투자 설계를 해 나가야만 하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